자, 여러분, 우리요 레몬 주스, 어, 클럽소다라고 생각해주세요. 클럽소다, 설탕, 이렇게 세 가지가 공통점으로 들어가는 칵테일 세 가지 있었죠. 뭔가요? 음, 싱가포르 슬링, 위스키 사워, 그리고 하이볼 글라스에 들어가는 슬로진 피즈 있었습니다. 선생님 미리 chilling해 두었어요. 근데 여러분, 우리 알다시피 설탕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 섞이라고 shake 해줍니다. 근데요, 클럽소다요, 쉐이크에 넣어주면 터져요. build 해줘야 돼요. 그 똑같은 원리를 생각하시고 우리 세장.
음, 여러분, 우리 슬로진 피즈 만들어 볼게요. 하이볼 글라스 우리 슬로진 피즈. 여러분, 우리 슬로진 피즈는 일과 이분의 일 온스. 우리 쉐이커에 담아줘야겠죠? 얼음 여기다 미리 담아줬습니다. 그 다음에 레몬주스 이분의 일 온스. 우리 레몬주스 이거 우리 연습할 때 레몬주스랑 다르죠? 근데 여러분, 우리 시험장에요. 이 레몬주스가 나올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학습하던 이 레몬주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. 둘 다 기억해주세요. 또 다른 거 나올 수도 있겠죠? 그리고요, 설탕 일 티스푼. 자, 차례대로 담아서 해주세요. 채워주시고 나머지는 우리 지금은 십 그램이지만 어, 시간 큰 주시면 우리 시험 때는 클럽소다 팔십 퍼센트 fill up 해줄게요. stir 해주고요. 우리 가니시 먹으려고 하니까 레몬 슬라이스, 레몬 슬라이스 올려줄게요. 자, 톡 집어서 올려주면 끝!